NPC 핵폭탄이라는, 네, NPC 핵폭탄에 대해서 알려보세요. NPC 핵폭탄은 어느 날 제트기가 올 때 바로 부서지고 말았어. 바로 어느 때냐? 이때 NPC 핵폭탄이 올라 그랬는데 바로 부셔져 버려. 75만 명이 또 사망해요. NPC 핵폭탄 때문에 제트기가 날라 엄청 많이 오지만 수많은 제트기가 부서졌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많이 올라오는데 제트기가 점점 딸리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1975년 일본 히로시마에 있던 제트기가 다 이렇게 부서져 거기에 있던 제트기 안에 사람들이 다 죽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제트기 부서지고 점점 딸리며 사람들은 엄청 많이 죽었다. 그래가지고 NPC 핵폭탄을 터뜨렸다고 하는데 NPC 핵폭탄은 차르봄바 핵폭탄이 25만 개가 넘게 있어야지, 아니 25억 7,875만 개가 필요하네. 엄청나게 많이 있어야. 그래가지고 차르봄바 핵폭탄 때문에도, 아니 NPC 핵폭탄 때, NPC 핵폭탄 터질 때 바로 제트기가 바로 날아가 부서졌습니다. 이때는 핵폭탄 사고였습니다.
우리만 해준대?
이때
좀만 있어봐. 쟤 저거 보고.
이때 점점 이때 제트기가 부셔지기 시작합니다. 제트기를 점점 쌀려 공격하라고 하지만 이 나라. 근데 하지만 점점 추락하여 부서집니다. 여러분들은 만약에 이런 NPC 핵폭탄이 떨어지면 제트기가 썰립니다. 엄청나게 전쟁했던 이 제트기는 결국 부서집니다. 이렇게 쌀린 제트기 장소는 마라토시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때 원자폭탄이 하나 떨어져. 이때 바로 한 NPC 폭탄이 나옵니다. 땅은 점점 위로 솟구칩니다. 이때 바로 제트기가 날아오기 시작했죠. 이때 바로 부서지고 UFO가 와도 상관이 없죠.
UFO가 와도 상관이 없어요. UFO가 100번이 와도 상관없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쌀린 NPC의 폭탄 때문에 모든 게 다 부셔집니다. UFO까지 부셔지며 여러 UFO가 부셔졌습니다. 그래가지고 방사능에 피복됐던 사람들. 또 사고칩니다.